지금 이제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?
얘는 까고.
애드 하나 내주세요.
근데 우리 돌 깠는데?
해, 형.
내가 돌 깠는데.
위에 뭐 안 깠는데?
그니까, 근데 없다.
괜찮아요. 노노노노노. 뭐, 아, 오케이.
위에 안 깠죠, 하나.
아, 없다.
그냥 가요?
어? 왜 없지?
어,
모르겠어. 없네.
다 까있어요? 근데?
어, 다 까졌어.
이상한데? 몹을 뭘 안 잡았나, 몹을?
1092가 돼야 되는데.
됐어, 그러니까.
이거 돼도
어. 그거 뭐야, 이제.
다 몰렸어요?
음,
집어 먹어야죠.
음,
다 죽는다. 다 죽는다. 다 죽어, 다 죽었어. 내가 내려오면서 하나 깎아? 다 깠네.
없다니까.
아, 이거 우리 둘이 빠져갖고 점수를 못 먹어서 그래.
아, 맞네.
예.
우리 지금 저거 먹는 중.
예. 법사 애드 안 나겠다.
음.
기습사관 한 마리 데리고 가요. 852. 884. 바로 끝내세요.
어, 어, 아니, 뭐,
916.
음,
<clears throat> 948.
그렇지 않아.
지금 갈까?
한 장 안 나와가지고. 쟤네가 뭐 하나 까야 나오고.
제 위치를 알면은 바로 가는데. 가볼까, 지금?
확실히 알면 가. 아직 점수 여유 있어가지고.
일단 뛰었어요, 지금. 아, 앞에 있네.
두 마리는 패스할까?
그냥 잡아도 되고.
아, 다 하면 된다.
그래가지고, 바로, 늦을 수 있나?
잡아, 시간이 많아가지고.
야, 아직 치다 당 싸서.
음,
이 새끼 수로도 못 갔어. 다 몰렸어, 또. 다 죽어, 또?
이제 마무리.
보온질한다.
끝났어. 공질하는 동안 한 장 공격당하던데.
<laughs>
한 장 나오고, 끝. 공질할 때가 아닌데.
아직도 팔딱팔딱거리네. <laughs> 일어났다.
아,
제발.
이거.
존나 빠르네. 두 판 가는데 30분도 안 걸리네.
<laughs> 쟤는 뭐야.
이렇게.
그치? 그러니까 막.